네, 안녕하세요. 아, 난이도 그렇게 안 어려움? 아, 리얼? 오케이. 갑니다. 어? <laughs> 아이씨, bomberman이야? 에이, 아니, 나무 구하긴 좋겠다. 나무로 이십삼 개 지금 모았어요, 나무. 입장. 아, 동굴이네? 아, 젠장. 잠깐만. 아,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았고, 일단 전략을 좀 세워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으흐. 으흐. 아하하! 우후! 아, 잠깐만! 야, 이렇게 해도 와이 오십일밖에 못 내려왔는데?
아, 씨.
이거 아닌 것 같아요, 내 생각에. 아니, 전략 이거 똥인데? 아, 죽어도 나무 구하러 못 올라가잖아. 아, <laughs> 난 할 수 있다. 아자, 아자, 화이팅! 일단 티엔티 깔아놓고 빨리 빨리 도망가. 자, 나무 충분히 챙겼죠? 돌 좀 얻을게요. 어, 철이다. 에라이. 그냥 무시합니다. 와! 다이렉트다! 와! 야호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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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자, 집중, 집중. 자, 제가 뭘 해야 되지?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큰일 났네.
짜잔.
아, 잠깐만. 티엔티 거기 있는 거 아니잖아. 아, 뭐가 잘못된 거지? 진짜 완벽했는데. 안 돼! 안 돼! 불 좀 붙여주세요. 어? 한 턴 버틸 수 있겠다, 이거. 화로를 지킬 수 있는 방법 찾았습니다. <laughs> 나 왜 저런 기본적인 것도 생각 못했지? 아, 부끄럽네. 아, 미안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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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하다, 진짜. 어.
Hello.
아, 뭔 creeper야. 아.
I'm fast as fuck, boy.
운 아닌가요 이거 진짜? 성공률 삼십삼 퍼센트면 운 아닌가요? 네 시간 했다 이거. 아, 뭐요? 뭐 이렇게 뻔히 쳐다봐. 어? 일로 와보세요. 자,
꺼져!
자, 이 서버는 이제 제가 멸망시킬 거고요. 다음 챌린지 때 찾아뵙겠습니다.